안녕하세요. 마미문 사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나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갑일간, 을일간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이월 운세를 천간, 월지, 일지별로 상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이월은 이월 사일 봄의 시작으로 보는 입춘부터 삼월 오일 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시기인 경칩까지 보시면 됩니다. 만세력에서 생년월일, 태어난 시간을 입력하시면 연, 월, 일, 시, 천간, 지지로 여덟 글자가 생성되는데요. 연지는 국가, 조상, 해외를 의미하고 월지는 회사, 부모, 형제, 직장 동료를 의미합니다. 연지와 월지는 내가 주로 활동하고 있는 공적인 공간이 되고, 일지는 나 자신, 배우자, 가정을 의미하고, 시지는 나의 개인적인 공간, 자녀를 의미하는 자리로 사적인 공간이 됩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각 일간별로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서 천간에 있는 글자와 월지, 일지에 있는 글자에 따라 일어나는 흐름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갑일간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경인월의 흐름을 알아볼게요. 갑일간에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천간으로 병화는 식신이고 지지 오화는 상관, 이월 경인월 경금은 편관, 인목은 비견이 됩니다. 즉 표현과 성과의 해이고 이월은 경쟁과 압박이 동시에 들어오는 달이라는 큰 틀을 깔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각 천간 조합별로 어떤 흐름이 나타나는지 자세히 풀어드릴게요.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갑목이 있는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적인 흐름을 먼저 보면 같은 갑목이 겹쳐 있는 분들은 올해 나라는 존재감이 굉장히 강해지는 해인데요. 식신 상관이 들어오면서 내 생각이나 내 방식, 내 주장을 밖으로 밀어내고 싶어지면서 고집이 세지기 쉽습니다. 이월 경인월에는 주변과의 힘겨루기가 생길 수 있는데요. 비견과 편관 구조라 경쟁, 비교, 압박이 동시에 옵니다. 이달엔 이기려는 마음보다 선긋기와 페이스 조절이 중요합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을목이 있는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적인 흐름으로 아이디어는 넘치는데 정리가 안 될 수 있어요. 식신 상관이 강해지면서 말이나 기획, 콘텐츠 욕심은 커지지만 사람 문제, 협업 변수도 같이 따라옵니다. 이월 경인월에는 사람 때문에 에너지가 새기 쉬운 달로 편관이 들어오면서 관계 속 스트레스가 생길 수 있으니 혼자 다 떠안지 말고 역할 분리가 필요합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병화가 있는 조합은 이천이십육 년이 정말 잘 맞아요. 식신에 식신이 더해져 성과나 표현, 창작, 말로 먹고 사는 흐름이 강하고 유튜브, 강의, 상담, 콘텐츠형 일의 최적의 해입니다. 다만 이월엔 제동이 한번 걸리는데요. 편관이 들어와서 규칙이나 평가, 외부 기준이 생깁니다. 이때 포기만 안 하면 오히려 기준을 세우는 달이 됩니다. 다음으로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정화가 있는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표현은 부드럽고 영향력은 강해지는 해입니다. 정화가 있는 갑목은 병오년 식신이 들어와 말의 힘, 위로, 공감력이 살아나는데요. 사람을 다루는 콘텐츠에 특히 좋습니다. 이월엔 감정 기복만 주의하시면 되고 편관 압박 속에서 예민해질 수 있으니 이달엔 속도보다 컨디션 관리가 중요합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무토가 있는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적인 흐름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해입니다. 식신 상관이 편재를 자극해서 돈이나 성과, 현실적인 결실로 이어질 수 있어요. 움직인 만큼 바로 반응이 오는 구조가 됩니다. 이월에는 책임이 늘어나는데요. 편관이 들어오면서 일의 무게, 결정해야 할 문제가 생깁니다. 도망가면 부담, 버티면 실력으로 남아요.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기토가 있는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적인 흐름은 안정 속에서 조금씩 확장되는 해입니다. 식신 상관이 정재를 건드려서 부업이나 사이드 프로젝트, 꾸준한 수익 구조에 좋습니다. 이월엔 원칙이 중요한데요. 편관이 들어오면서 대충은 안 통합니다. 이달엔 기본을 지키는 사람이 이겨요. 다음으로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경금이 있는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적인 흐름으로는 압박 속에서 성장하는 해로 식신 상관이 편관을 치면서 말, 행동 하나하나가 평가 대상이 됩니다. 힘들지만 실력은 가장 빨리 쌓이는 모습입니다. 이월 경인월에는 편관이 겹치는 달이라 가장 빡센 달이 됩니다. 하지만 이달을 넘기면 레벨이 달라져요. 정면 돌파가 정답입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신금이 있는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적인 흐름은 격을 만드는 해인데요. 식신 상관이 정관을 만나면서 공식화, 직함, 신뢰가 따라옵니다. 이미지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월엔 긴장감이 있지만 평가운은 나쁘지 않고 바르게 가면 인정받는 구조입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임수가 있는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 흐름으로 생각이 현실로 나오는 해가 되는데요. 편인의 아이디어가 식신 상관을 만나 기획, 실행, 결과로 이어지기 쉬워집니다. 이월엔 생각이 많아질 수 있는데요. 편관 압박 때문에 망설임이 생기지만 결정만 하면 흐름은 빨라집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계수가 있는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 흐름은 안정 속에서 표현력이 살아나는 해로 정인의 보호 위에 식신 상관이 올라가 신뢰 기반 콘텐츠나 상담, 말로 설득하는 일에 좋습니다. 이월엔 시험대 같은 달이 되며 편관이 들어오면서 책임감 있는 선택을 요구합니다. 이달을 잘 넘기면 이후 흐름이 아주 편해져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갑목에게 말과 행동이 곧 결과가 되는 해입니다. 특히 이월은 부담스럽지만 이달을 어떻게 넘기느냐가 일 년 흐름을 결정합니다. 다음은 갑일간 분들의 월지에 따라 이월 경인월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월은 나는 강해지고 압박, 책임은 동시에 들어오는 달로 갑목에게는 버티는 힘, 선택의 태도가 핵심입니다. 먼저 월지에 인목이 있으면 나와 비슷한 사람, 경쟁자가 눈에 띄는 달입니다. 비견이 겹쳐 자존심이나 주도권 이슈가 커지고 편관이 함께 와서 비교 평가를 받기 쉬워요. 정면 승부보다는 내 페이스 유지가 유리합니다. 월지에 묘목이 있으면 사람 때문에 신경 쓰는 일이 늘어나고 겁재와 비견으로 관계 소모가 생기기 쉬우며 편관이 압박을 줘 피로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부탁 요청은 선긋기가 필요합니다. 월지에 진토가 있으면 현실 문제와 선택이 동시에 옵니다. 편재 월지라 돈이나 기회, 일 제한이 보이고 편관 영향으로 책임이 따르는 선택이 됩니다. 가볍게 시작한 일이 커질 수 있어요. 다음으로 월지에 사화가 있으면 능력을 보여주라는 흐름으로 식신 월지라 일이나 성과, 결과가 드러나고 편관이 함께 작동해 평가 기준이 까다로워집니다. 실력은 좋지만 규칙은 꼭 지켜야 합니다. 월지에 오화가 있으면 말과 행동이 시험대에 오릅니다. 상관월지라 솔직함, 직설이 강해지고 편관과 충돌에 말실수 리스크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한번 걸러서 하세요. 월지에 미토가 있으면 안정과 책임을 동시에 요구받게 되고 정재월지라 생활이나 돈, 역할이 중요해지고 편관으로 인해 의무감이 커집니다. 성실함이 가장 큰 무기예요.
다음으로 월지에 신금이 있으면 압박감이 체감되는 달로 편관이 겹쳐 스트레스나 통제, 긴장이 강한데요. 비견 덕에 버티는 힘은 있지만 피로 누적에 주의하시고요. 무리한 정면 돌파는 피하세요. 월지에 유금이 있으면 평가받고 정리되는 달이에요. 정관월지라 공식적 판단 결과가 나오고 비견 영향으로 내 입장 표명이 중요합니다. 태도가 곧 이미지가 됩니다. 월지에 술토가 있으면 기회와 부담이 동시에 옵니다. 편재 월지로 외부 제한이 들어오고 편관이 얹혀 책임이 커지는 구조예요. 욕심내면 과부하가 되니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월지에 해수가 있으면 예민해지고 감각이 살아납니다. 편인 월지라 직감, 촉은 좋은데 편관 때문에 불안한 상상도 커질 수 있습니다. 정보 과잉은 줄이는 게 좋아요. 월지에 자수가 있으면 생각이 많아지고 조심스러워지는데요. 정인월지라 고민이나 분석이 늘고 편관 영향으로 불안감이 살짝 올라옵니다. 혼자 끌어안지 말고 정리하세요. 월지에 축토가 있으면 현실 점검의 달로 정재월지로 돈이나 생활, 책임을 다시 보게 되고 비견 영향으로 내 기준을 세우려는 마음이 강해요. 무리한 변화보다 정리가 우선입니다. 갑목에게 이천이십육 년 이월 경인월은 나를 세우는 힘과 압박이 동시에 들어오는 달입니다. 버티는 힘은 충분하니 굳이 싸우지 말고 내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에요. 다음은 갑일간 분들의 일주별로 이월 경인월 흐름을 살펴볼게요. 전반적으로 내 기운은 강해지고 할 말 할 일도 늘어나지만 외부의 기준과 압박이 함께 들어오는 달입니다. 그래서 밀어붙이면 힘들고 조절하면 편해지는 흐름입니다. 먼저 갑인일주입니다. 기운이 가장 충만한데요. 인목이 겹치면서 비견 힘이 아주 강해지는 달로 주도권, 추진력은 충분한데 편관 영향으로 책임과 부담도 같이 느껴져요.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 나누는 게 오히려 오래 갑니다. 다음 갑오일주는 말과 행동이 빨라지는데요. 오화 상관이에 식신 상관 흐름이 이어져 표현력, 결단력이 살아납니다. 다만 편관 기운 때문에 윗사람이나 규칙과의 마찰은 조심이 필요합니다. 하고 싶은 말은 한 박자만 늦추면 훨씬 부드럽게 흘러가요. 갑술일주는 책임이 먼저 보이는 달로 술토 안에 관성 기운이 드러나면서 맡아야 할 일, 역할이 생기기 쉬워요. 부담은 있지만 도망치지 않으면 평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처리하면 오히려 입지가 단단해집니다.
다음으로 갑신일주는 압박을 체감하기 쉬운데요. 신금이 편관이라 경인월에는 관성 압박이 비교적 직접적입니다. 식신 상관해라 답답함을 말로 풀고 싶어질 수 있겠으나 이달은 말보다 차분한 태도가 흐름을 지켜줍니다. 갑자일주는 생각은 차분한데 주변은 분주합니다. 자수 인성 덕분에 판단력과 감정은 비교적 안정적이나 비견 기운으로 주변의 요청이나 기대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다 들어주기보다는 선 긋는 연습이 필요해요. 갑진일주는 정리가 필요한 시기로 진토는 여러 기운이 섞여 있어 이번 달에는 일, 관계, 돈 중 하나를 정리해야 할 흐름이 오는데요. 비견 영향으로 선택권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미루기보다 결정하는 쪽이 마음이 훨씬 편해져요. 갑목일간에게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기운은 충분하지만 조절이 필요한 달이에요. 조금만 속도를 낮추면 흐름은 안정적으로 이어집니다. 다음은 을일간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경인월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을일간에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천간으로 병화는 상관이고 지지 오화는 식신, 이월 경인월 경금은 정관, 인목은 겁재가 됩니다. 표현, 행동은 늘어나는데 이월엔 규칙, 책임과 사람 변수가 동시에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그럼 이제 각 천간 조합별로 어떤 흐름이 나타나는지 자세히 풀어드릴게요. 을목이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갑목이 있으면 이천이십육 년은 내가 주도권을 잡고 싶어지는 해가 되고요. 상관 식신이 강해지면서 내 생각을 밖으로 표현하고 방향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커집니다. 다만 추진력은 갑목이, 섬세함은 을목이 담당해요. 이월 경인월에는 말과 행동을 한 번 더 점검해야 하는데요. 정관이 들어오면서 규칙이나 평가, 상사 눈치가 보이고 겁재 때문에 사람과의 미묘한 신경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을목이 있을 때 이천이십육 년의 전체적인 흐름은 마음이 예민해지지만 표현 욕구는 강해지는 해로 상관 식신이 들어오면서 감정이나 생각, 이야기가 많아집니다. 글이나 말, 콘텐츠로 풀면 굉장히 좋아요. 이월에는 감정 관리가 핵심인데요. 정관 압박 속에서 겁재가 흔들어 스트레스가 말로 나가기 쉬우니 조용히 정리하는 게 이득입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병화가 있을 때 을목과 병화는 이천이십육 년 말이 정말 세집니다. 상관이 중첩되면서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행동이 폭발하는데요. 유튜브나 강의, 에스엔에스에는 최고지만 조직 안에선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월엔 특히 말조심이 필요하고 정관이 들어와 한마디가 평가로 이어질 수 있는 달로 솔직함과 무례함의 경계만 잘 지키면 됩니다.
사주원국이나 대운에 정화가 있을 때 이 조합은 이천이십육 년이 아주 부드러워요. 상관 식신이 자연스럽게 흐르면서 말도 예쁘고 행동도 부담 없이 나오는 해입니다. 이월에는 책임이 생기지만 크게 어렵진 않겠고 정관이 들어와도 정화가 완충 역할을 해줘서 차분하게 신뢰를 쌓는 달이 됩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무토가 있을 때 이천이십육 년의 전체적인 흐름은 현실적인 성과가 보이기 시작하는 해입니다. 상관 식신이 정재를 자극해서 수익 구조나 일의 결과 실속이 생깁니다. 이월엔 돈과 사람을 분리해서 봐야 하는데요. 겁재 때문에 지출, 양보, 손해 이슈가 생길 수 있어 원칙을 세워두는 게 좋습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기토가 있을 때 이천이십육 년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움직이는 만큼 기회가 오는 해입니다. 상관식신이 편재를 만나 부업이나 제안, 외부 기회가 들어오기 쉽습니다. 이월엔 선택의 기준이 필요한데요. 정관 압박 속에서 겁재가 끼어들면 기회처럼 보이는 부담도 섞여 들어옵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경금이 있을 때 이천이십육 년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을목에게 경금은 틀이 되는데요. 상관 식신이 정관을 건드리면서 자유롭게 하고 싶은 마음과 지켜야 할 규칙이 충돌합니다. 이월 경인월에는 정관이 겹치는 달이라 중요한 시기예요. 평가나 계약, 직장, 공식적인 자리에서 태도와 말투가 성패를 가릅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신금이 있을 때 이천이십육 년의 전체적인 흐름은 긴장감 속에서 성장하는 해입니다. 상관이 편관을 치는 구조라 압박, 스트레스, 경쟁이 있지만 넘기면 실력이 됩니다. 이월엔 체력이나 멘탈 관리가 핵심이에요. 정관, 겁재 영향으로 사람 때문에 피곤해지기 쉬운 달입니다. 사주원국이나 대운에 임수가 있을 때 이천이십육 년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생각을 말로 풀어내기 좋은 해입니다. 정인의 아이디어가 상관, 식신을 만나 설명력, 설득력, 상담력이 살아납니다. 이월엔 판단이 조금 느려질 수 있는데요. 정관 압박 때문에 망설이지만 결정만 하면 안정적으로 흘러갑니다. 사주 원국이나 대운에 계수가 있을 때 이천이십육 년의 전체적인 흐름으로 감각이 굉장히 예민해지는 해입니다. 편인의 직감이 상관식신을 만나 콘텐츠나 기획, 말의 깊이가 살아납니다. 이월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정관 겁재가 동시에 들어와 사람 소음이 커질 수 있으니 거리 조절이 곧 운 관리입니다. 을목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말과 행동이 많아지는 해예요. 특히 이월은 규칙과 사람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관건입니다.
다음은 을일간 분들의 월지에 따라 이월 경인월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월은 사람은 늘고 규칙이나 평가는 엄격해지는 달이에요. 을목에게는 관계 정리, 말의 수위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먼저 월지에 인목이 있을 때를 볼게요. 사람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쓰이게 되는데요. 겁재가 겹쳐 관계 개입, 부탁, 경쟁이 늘고 정관 영향으로 눈치나 평가도 함께 들어옵니다. 다 받아주면 지치기 쉬워 선이 필요합니다. 월지에 묘목이 있으면 내 입장을 지키고 싶은 달로 비견월지라 자기 기준이 분명해지고 정관으로 인해 공식적 태도를 요구받습니다. 감정은 숨기고 태도는 단정하게 가는 게 좋아요. 월지에 진토가 있으면 현실 문제를 정리하게 됩니다. 정재월지라 돈, 생활, 역할이 중요해지고 정관 영향으로 책임이 명확해지는 달이에요. 안정적으로 가면 탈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월지에 사화가 있을 때는 말과 태도가 동시에 시험받아요. 상관월지라 솔직함, 직설이 튀어나오기 쉽고 정관과 충돌에 말실수 리스크가 커집니다. 을목은 특히 부드러운 표현이 관건이에요. 월지에 오화가 있으면 일은 잘 풀리는데 기준이 까다로워요. 식신월지로 성과나 업무 능력은 살아나고 정관이 함께 작동해 검증이나 평가가 따라옵니다. 실력은 충분하니 규칙만 지키세요. 월지에 미토가 있으면 사람, 기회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편재월지로 제한, 외부 기회가 보이고 정관 영향으로 책임이 함께 따라오는 구조예요. 호의인지 의무인지 구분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월지에 신금이 있으면 압박과 기준이 확 느껴져요. 정관이 겹쳐 규칙이나 통제, 책임이 강해지고 겁재 영향으로 주변 간섭도 늘 수 있습니다. 튀지 말고 정석이 답이에요. 월지에 유금이 있으면 긴장감 있는 흐름이에요. 편관월지로 눈치나 경쟁, 스트레스가 있고 겁재로 인해 사람 변수가 생기기 쉽습니다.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월지에 술토가 있으면 역할 정리가 필요한 달로 정재월지로 책임과 의무가 분명해지고 정관 영향으로 공식적인 판단이 들어옵니다. 애매한 관계는 정리되는 흐름입니다. 다음으로 월지에 해수가 있으면 생각이 많아지고 조심스러워져요. 정인월지라 고민, 분석이 늘고 겁재 영향으로 주변 말에 흔들릴 수 있어요. 혼자 판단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월지에 자수가 있으면 예민하지만 감각은 살아나요. 편인 월지라 촉, 직감은 좋은데 정관 때문에 불안이나 긴장이 커질 수 있어 정보는 줄이고 핵심만 보세요.
월지에 축토가 있으면 현실과 관계를 동시에 봐야 해요. 현재 월지로 돈이나 사람 문제가 함께 움직이고 정관 영향으로 조건, 규칙이 중요해집니다. 감정으로 결정하면 후회할 수 있어요. 을목에게 이천이십육 년 이월 경인월은 사람은 늘고 기준은 엄격해지는 달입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려 하지 말고 지킬 관계와 내려놓을 관계를 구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다음은 을일간 분들의 일지별로 이월 경인월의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을목에게 이달은 말이나 행동은 늘어나는데 규칙이나 책임, 평가는 분명해지는 달로 사람, 일, 관계 조율이 중요한 달입니다. 그럼 먼저 을사일주부터 볼게요. 말과 판단이 동시에 바빠지는데요. 사화 안의 기운과 상관, 식신 흐름이 겹치면서 하고 싶은 말, 결정하고 싶은 일이 많아집니다. 정관 기운이 있어서 말 한마디 선택 하나가 평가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표현은 줄이고 선택을 정리하면 훨씬 편해집니다. 을유일주는 기준과 현실이 먼저 보여요. 유금은 관성기운이라 경인월 정관과 만나면 규칙이나 기준, 현실 문제가 또렷해지는데요. 상관기운 때문에 답답함은 느낄 수 있어요. 튀려고 하기보다 맞춰가는 쪽이 훨씬 안정적이에요. 축토는 관성, 인성기운이 섞여 있어 이달엔 책임과 의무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속도는 느려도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조급해하지 말고 지금 자리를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을해일주는 감정과 말이 쉽게 움직여요. 해수인성 이외에 상관 기운이 더해져 생각이나 감정, 말이 동시에 올라오기 쉽습니다. 관계에서 오해가 생기기 쉬운 달인데요. 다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거리 조절이 운을 지켜줍니다. 을묘일주는 내 기운이 강해지는 달이에요. 묘목 비견과 인목 겁재로 경쟁이나 비교, 사람 문제가 두드러집니다. 식신 흐름 덕분에 결과는 나올 수 있는데요. 남을 비교하기보다 내 페이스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을미일주는 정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미토 안의 기운이 정관, 식신 흐름과 맞물리면서 사람이나 일 중 하나는 정리 국면으로 가요. 미루면 더 복잡해질 수 있는데요. 정리할 건 정리하면 흐름이 금방 편해집니다. 을목일간에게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말과 행동은 늘어나지만 관계와 기준을 정리해야 편해지는 달이에요. 조금만 조율하면 충분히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이상으로 갑일간과 을일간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이월 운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일간을 기준으로 일부 글자만으로 해석을 하고 있으므로 참고나 재미로 보시고요. 갑일간, 을일간 여러분들 모두 이천이십육 년 복 많이 받으시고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한 걸음씩 이루어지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